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 박준호 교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참 어렵다라고 하는 시장 예측인데, 땅꾼학 45편의 2020년도 부동산 시장, 이제 커다란 판 바뀜, 섬에서 축의 변화, 그 다음에 어떻게 말하면 타이틀 큰 제목에 대한 변화가 오면서 시장에 어떤 현상이 벌어질 건가, 이거 예측을 해드리는데, 보통 시장 예측을 하게 되면은 제가 젊었을 때 한창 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상대방의 의견은 잘 듣지를 아니하고 내 주장이 맞는 것만 가지고 계속해서 우겨댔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는 참 어렸을 때 참 철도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갔는데, 요즘에 이제 봐보면 유튜브나 또 아니면은 블로거 분들이 많은 분들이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주택에 대한 연구 기관이죠. 주산연이나 건산연에서의 비교를 하면서 이분들을 또 이 단체에서 나와 있는 그 시장 예측을 갖다가 상당히 좀 폄하하는 내용을 봐보고, 제가 젊었을 때 한 그 행동하고 좀 비슷하구나, 그래서 이제 쓴 웃음을 줬습니다. 그래서 그 신들도 맞추기 힘들어한다는 부동산 시장 예측에서 한번 저는 다른 국면, 다른 각도에서 한번 내용을 접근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는 예전에 집이 엄청 모자랐죠. 보편적으로 60년대, 70년대, 80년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집 지을 땅이 모자랍니다. 우선은 제일 먼저 땅이 모자란 건 주택이 모자라니까, 자, 아파트를, 주택을 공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주택을 공급을 하다 보니까 빨리 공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건축법으로 주택을 지었던 거예요. 아파트도. 근데 안 되겠다라고 그래가지고 바로 뭐냐면 주택, 주거용 건물에 대해서는 별개의 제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주택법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또 이거 인허가를 받아가지고는 그렇게 받아가지고는 안 되겠다. 빨리 받자. 한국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게 빨리빨리죠. 그래서 빨리빨리가 법령에는 촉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명한 주택건설 촉진법을 만들어낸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요즘 나오는 청약제도나 이런 거는 주촉법에 다 들어가 있는 내용이죠. 근데 아파트를 빨리 지으려니까 또 땅이 필요한 거예요. 뭐냐? 아파트 부지가 필요한 거예요. 이 택지를 빨리 공급받기 위해서는 일반 택지에 대한 조성 사업으로 진행하게 되면 약도 여기서 60여 개, 56개인가 아마 그럽니다. 이러한 규정이나 또 법령이 필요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늦는 거예요. 안 되겠다. 또 빨리빨리 하자. 그래서 그 유명한 택지개발촉진법. 그래서 우리나라는 주택건설촉진법과 택지개발촉진법에 의해서 현재까지의 대한민국의 주택 공급을 이루어왔었던 거예요. 근데 얼마 전 소위 말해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이제 우선은 제일 먼저 어떻게 됩니까? 집이 모자라다 보니까 1기로 나가고 80년대 이제 들어와서 이제 90년대에서부터 시작된 거죠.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2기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2000년대. 그런데 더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1기 가까워, 2기 좀 멀어. 근데 3기는 또 더 먼 데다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2008년도를 좀 잠깐 보셔야 돼요. 근데 2008년도 보기 전에 2000년대에 들어오면은 이제 주택 공급이 100%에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간 분들이 어떻게 되냐, 더 나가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더 나가게 할 수 없으니까 다시 들어오셔. 그러면 안에 있는 동네를 reconstruction, 소위 말해서 재건축을 하겠다. 이러면서 나온 것이 도시주거환경정비법이라는 도정법에 의한 재건축, 재개발, 주거환경 사업이 탄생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이거 가지고 안 되니까 요즘 잘 아시는 도시재생 뉴딜이라는 도시 내부의 재생 사업이 시작이 됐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가 2008년도에 우리나라는 유명한 사태를 맞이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에 5개 투자은행 있죠. investment bank가 있는데 이 investment bank 중에서 3개가 부도나죠. 그 유명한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리먼 브러더스, 또 메릴 린치, 또 베어스턴스, 이와 같은 세계 투자은행이 어떻게 말하면 부도가 나면서 2004년도, 3년도, 4년도, 5년도 버블 경제에 의해서 세계 경제에서 확장하던 경제가 2008년도 급격하게 축소가 됩니다. 소위 말해서 글로벌 리스크가 몰려오죠. 이러면서 전 세계에 있는 집값들이 어떻게 되는 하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2008년도 9월서부터 정확하게 2008년도 2월 3월 달서부터입니다. 이때에서부터 주택가격이 하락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 하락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가 나왔습니다만 별무 소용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태가 났던 거예요. 그 유명한 여러분 하우스 푸어라고 기억나시죠? 딱 10년 전인 거예요. 이러면서 바로 뭐냐면은 소위 말해서 도시에 대한 재생 사업으로 다시 한번 이제 그 뉴딜 사업을 갖다가 추진하게 되죠. 사실은 이 도시 재생 뉴딜 사업은 박근혜 정부 때 나타나기 시작한 거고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 이걸 본격적으로 시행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때서부터 바로 뭐냐면은 주택 공급이 100%를 넘어가 현재는 103%고 실효주택 보급률로서는 약 107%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학계에서 얘기하는 주택에 대한 완전 충족은 112%에서 113%를 완전 충족에 대한 퍼센테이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103%냐 107%냐, 이건 어쨌든 100%가 넘어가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만히 정부에서 생각을 했을 땐, 자, 과거와 같이 무작정한 대규모의 택지 개발이라는 건 필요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2004년도에 그 유명한 아까 얘기했던 택지개발 촉진법을 폐기해버리는 거예요. 사실은 폐기가 아니고 사장입니다. 이래서 없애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4년도서부터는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에 이상한 기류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뭐냐? 과거와 같이 무작정 대규모의 땅을 수용을 해서 보통 얘기한 신도시, 대규모의 신도시를 갖다 만들던 이 기법이 바로 얘기하는 택지개발 촉진법인데, 이 법령을 사장을 시켜버리면서 없애버리면서 이때서부터 2004년도 5년도서부터 2014년 15년, 2014년 15년입니다. 이때서부터 학계에서 뭐냐면은 공급의 수급의 문제가 생길 겁니다. 수급의 문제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미 주택가격이 30%가 전국적으로 하향 추세이다 보니까는 그 말이 귀에 안 어울린 거예요. 그랬을 때 또 많은 또 전문가분들이 또 블로거들이 내려간다 어쩐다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지금 얘기한 대로 학계에서는 이제 앞으로 몇 년 후에는 수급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번 봐보자 이거예요. 바로 사장시킨 택지개발 촉진법이 나왔는데, 이때 택지개발 촉진법이 시장을 장악했는데, 주택시장, 소위 말해서 주택에 대한 택지 공급 시장을 장악하기 시작했는데, 얘가 택조법이 폐지가 되면서 소위 말해서 사장이 되기 시작하면서 그 유명한 도시개발법이 서서히 두각을 얼굴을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이거를 시장에서 한번 봐야 된다 이거예요. 요즘에 주택에 대한 뭐 공급이 어쩌니 저쩌니 하기 전에 제도상으로 이러한 문제가 있었던 거를 우리는, 다른 사람들은 보통 얘기한 이런 땅은 사세요, 이런 땅은 사지 마세요, 그런 분은 거기 가서 계시라고 그러고, 우리는 시장 전체를 체계적이고 좀 더 과학적으로 한번, 사실은 학문에서 과학이라는 거는, 과학적 접근이라는 건 그렇게 어떻게 말하면 힘든 거죠. 근데 되도록이면 객관화시키는 거로 한번 검토를 해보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나 실패라라고 그래가지고 얘기했을 때 모두 다 이구동성 공급 부족만 얘기했지 택지 공급 부족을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이걸 얘기하는 사람은 누구냐? 건설회사예요. 자, 건설회사에서는 이득이 남든 안 남든 일단 식구를 먹여 살리려면 어떻게 됩니까? 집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 집을 짓는데 지금 어떻게 되냐? 과거와 같이 신도시에서 다량으로 나오던 택지가 이제는 없어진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2014년 15년도부터 뚜렷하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건 건설회사에 있는 직원들은 아유 그거 이제 얘기하셔야 해요. 자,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잘 내용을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지금 공공택지에서 공급을 한다면 보통 200대 1, 300대 1이에요. 땅 하나 잡는데 그만큼 택지가 없는 거예요. 바로 택지가 없으니까 아파트도 없는 거죠, 공급이. 자, 그러면 이제서부터 시장에 어떤 변화가 올 건가를 우리는 예측을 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그동안 택지 공급 체계에는 대규모 우량지역이에요. 그 다음에 이걸 누가 해먹었어? 막말로 해서 LH하고 지자체에서 해먹었잖아요. 그런데 이 택지개발촉진법, 택지택촉법이 폐지가 되면서 우량지역의 대규모 택지에 대한 공급이 막히기 시작했고, 또 잘 아시는 박원순 시장이 도시정비사업을, 자, 대도시에서 특별히 서울에서 도시정비사업을 일부의 피해가 있다, 문제가 있다라는 것에서 이걸 막아버렸잖아요. 이러면서 바로 뭐냐면 공급에 대한 문제가 더더욱 부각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 도시재생사업을 갖다가 상당히 기대를 해서 500조라 우리는 돈을 이제 앞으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는 맥을 못 추고 있어요. 그러니 당연히 택지 공급 부족이 주택 공급 부족을 야기시킨 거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은 자, 요즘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주택의 공급이 앞으로 어떤 현상을 일어날 건가를 보자 이거예요. 자, 잘 아시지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세계에 대한 terrible economy, 소위 말해서 경제에 대한 위기, crisis가 오고 있다 이거예요. 이런 데에서 우리는 어떤 우리 시장에서 국내에서는 어떤 시장 갈 거고, 그 다음에 제로금리에서는 어떤 시장을 갈 건가는 이제 또 추후에 예견해 드리면서 우선은 제도상으로 검토를 하고자 해요. 그래서 부동산 미래 예측 인터넷을 보자면 싱크탱크 집단인 건산연하고 주산연이 대한민국의 최고의 그 싱크탱크 집단입니다. 뭐 네 집 강아지 이름 얘기하듯이 막 얘기하는데 제가 젊었을 때 그랬으니까 제발 이 방송 뭐 전문가분들이 많이 듣는 거 아십니다. 이제 그러한 내용은 좀 한번 버려주시고, 차라리 요즘 얘기하는 거 언론 기자들이 많이 얘기하죠. 부동산 시장 예측하려면 차라리 점쟁이가 맞추는 게 더 맞다 라울입니다. 그만큼 이제 현실을 봐야 돼요. 자, 우리는 주택 보급률이 임계점이 112%, 주택 보급률은 103%이지만 실제 보급률은 이거 117%, 107%입니다. 이거 잘못 썼어요.
107%라고 그래요. 하지만 불변의 법칙은 자, 지금 앞으로 주택 공급이 100%가 맞춰지던 112%가 되던 하다못해 115%까지 와서 최고 한계점까지 온다 하더라도 불변의 법칙은 대도시에서 주택 공급은 계속 돼야 된다 이거죠. 뭐 과거처럼 대량으로 될 필요 없지만 reconstruction은 계속 시작돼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신규 주택의 공급이다라고 그러는 건 불변의 법칙이지만은 과거치 다량은 아닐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보자니까 이제 축소를 해봐요. 그럼 지금부터 나올 택지 공급 체계는 딱 두 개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공공택지, 또 일반 택지라고 그래야 돼. 옛날엔 민영택지라고 그랬어요. 이걸 일반 택지. 공공택지는 공공주택특별법, 옛날에 보금자리주택특별법이에요. 일반 택지라는 건 뭐냐면은 도개법이라는 도시개발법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봐봐요. 자, 앞으로는 주촉법에 의한 택지가 아니고 공공택지가 아니고, 자, 지금 얘기하는 일반 택지로 이제 가든가 아니면 공공택지든가 딱 두 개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어디에 관심 가져야 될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아니 생각이 나시죠? 어디 갈 거예요? 공공택지, 지금 얘기한 보금자리나 아니면 3기 신도시나 여기 가실 거예요? 아니면 일반 택지, 그 유명한 도시개발법에서 제일 대표해서 사용 수용 방식이냐 환지 방식이냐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짬뽕 방식인 혼용 방식이나 이 세 가지 방식에서 뭐를 우리 어디에다 투자할 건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뭐 그린벨트가 어쩌고 저쩌고 맹지가 어쩌고 저쩌고 뭐가 어쩌고 저쩌고 또 그 다음에 무슨 비오톱 토지, 비오톱 토지는 살 사람도 없어요. 그런 땅을 뭐 사라 사지 말라 이런 거로 그런 게 아니고 바로 어떻게 됩니까? 예전에 한번 저희 학회에서 모임을 한번 가졌는데 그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요 부동산 시장 예측은 무조건 올라간다라 그러면 한 8, 90점 맞습니다. 이거예요. 바로 뭐냐면 우상향이라 우리는 곡선은 변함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좋다 이거예요. 여기서 어떤 땅을 사고 어떤 지역을 들어갈 건가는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골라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모두 공개해 드렸어요. 저쪽 거도 공개를 해드렸지 않습니까? 춘천에서 속초까지 가는 거. 이게 그 유명한 전국에, 이건 제가 46건은 제가 취합을 해본 거예요. 경기에 35군데, 충북에 2군데, 대구 경북에 4군데, 부산 울산에 4군데, 광주에 1군데예요. 이게 문재인 정부에서 지정한 전국의 공공주택지구 4군데, 여기서 푸른 색깔 창릉, 대장, 남양주 왕숙, 그 다음에 부저, 그 다음에 인천 계양, 하남의 교산. 이게 바로 뭐냐면은 공공주택특별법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거 나오는 거 이외에는 아까 뭐가 나온다 그래서 일반 택지 도시개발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갖다 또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시간이 좀 많이 흘렀기 때문에 요즘 경기도 내 도시개발 사업을 봐보자. 이거 이제 저희 대학에서 제가 만들었던 교재이기 때문에 약간의 시차는 있어요. 작년에 만들었던 거예요. 자, 2018년 1월 26개 시군에서 약 4,700만 평방미터가 있는데 이 중에 130개 구역이 있고 34곳은 종료가 됐고 104곳은 진행 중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봐보세요. 5곳, 7곳, 11곳, 18곳. 무슨 얘기냐? 택지개발 촉진법이 없어지면서 이제는 민영개발이라고 하는 도시개발법에 의한 도시개발 사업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제일 정확한 2014년도서부터 법이 사장되기 시작하면서 오는데 이제 이와 같은 대규모의 택지가 모자랄 땐 도시개발법 아니면은 아까 얘기한 공공주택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가장 많은 게 1위 평택, 2위 용인, 고양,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제 보셨죠. 이제 바로 뭐냐면은 앞으로 여러분에게 제가 제시해 드리는 건 이런 내용을 가지 이런 땅 사지 마라, 이런 땅을 사라. 그거는 심심풀이로 보세요. 이게 학문적 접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객관적 접근, 객관화시키면서 접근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앞으로 도시개발 사업의 70%는 환지 방식으로 전개를 합니다. 이 강의는 왜 제가 오늘 이 얘기를 했냐? 사실은 저희 대학에서 어저께 제가 강의할 때 바로 뭐냐면 요 부분에서 강의를 했는데 이것 때문에 잠깐 얘기해 드립니다. 어제 제가 인터넷을 한번 점검을 해봤어요. 그 다음에 아침에 강의하기 전에 남들, 제가 최고는 아니죠. 그래서 저희 대학에 강의하기 전에 뭐를 해봤냐? 유튜브를 한번 봐봤더니 환지에 대해서 강의한 게 100개가 있으면은 98개는 뭐냐? 공인중개사용이에요. 나머지 100개 중에 두세 개뿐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두세 개뿐이. 글쎄, 이 방송을 들으면은 그분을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미 벌써 두세 개가 한두 분, 대구에 어떤 여자분 하나인가 누굴 제외하고는 나머지 분들은 제 자료를, 저의 그 강의한 내용, 우리 이제 황막사에서 모임에서 하는데 거기 있는 자료를 왜 그러냐? 제가 쓰는 기법이 있거든요. 제가 쓰는 용어가 있는데 그걸 그대로 갖다가 아주 유명한 유튜버도 그 내용으로 강의하셨더라고요. 아니, 그분을 폄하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얘기야? 이만큼 자료가 없어요. 이만큼 이 분야를 얘기하실, 실물 얘기할 분이 없어요. 그 대신 여러분은 들으시면은 여러분들 마음에 흡족하게 분명히 들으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요즘 택지개발 유형, 단순한 형질 변경이냐 매수냐, 요게 지난 18강인가 19강에서 잠깐 했었어요. 자, 점점 없어지는 그게 공영개발 사업이에요. 이제 공영개발, 대규모 택지개발 사업이 지금 얘기하는 택지개발 촉진법에서는 없어진다. 그 점점 늘어나는 환지사업, 이게 도시개발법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거 가지고도 약간 부족하네. 이것이 혼용 방식이라면 짬뽕 방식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전진 전진한다. 자, 우리 한번 결론 내려보자고요. 어디로 갈 것 같아요? 또 무엇을 어느 지역에 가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답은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좁혀서 가보도록 하자 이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20만 원으로 인생 역전하기, 요거를 갖다가 왜 이 시간에 해놨냐면 어떤 분 한 분이 지난번에 속초, 춘천에서 속초까지 가는데 그 자료를 제가 20만 원에 파는 줄 알길래 아예 얼굴이 벌겋게 올랐습니다. 아, 어떻게 그렇게. 그리고 그게 환경평가 정보 시스템에 올라와 있는 내용이다라고 그러는데, 제가 다음에 황막사에 가면은 지난번에 강의했던 자료를 그대로 다 올려놨어요. 그 자료가 보통 EIS라고 우리는 환경평가 정보 시스템에서 글쎄요, 뭐 한 줄이나 그 인용했을까요? 90%, 95% 이상은 전혀 거기 참고도 안 했습니다. 근데 이분은 그걸 참고했대요. 이분 이 방송 들으실 텐데 한번 답변 좀 해주세요. 전혀 참고 안 했습니다. 그 자료는 이미 2007년, 2017년 자료입니다. 제가 2017년 자료 가지고 2020년에 이 강의를 할 것 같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오셔서 그 자료나 이런 내용을 봐보시고 여러분들이 또 하는데, 제가 이거 하면은 나중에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미얀마에다가 직업학교를 양곤에다 지어주고 있습니다. 이번 6월 달에 개교하기로 했는데 아웅산 수치 여사 대통령 모두 참석하시기로 하셨는데 요걸 9월 달로 일단은 개교식을 연기해달라고 그러는데, 이런 거 수익금 가지고 이런 데에다가 다 사용하고 그립니다. 좋은 일하고 그리는 거니까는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